안녕하세요. 이춘선입니다. 오늘은 스물네 번째 시, 그 수, 스물네 번째 시, 에, 시 제목이, 자, 스물네 번째 시는 제목이 이제는 뭐, 읽을게요. 제목, 이제는 뭐, 이제는 뭐, 이렇게 말하는 시간이 온다. 살다 보면 이제는 뭐 하는 때가 온다. 이제는 뭐 속에 얼마나 큰 한과 얼마나 많은 분노와 얼마나 큰 슬픔과 상처가 있었는지. 이제는 뭐라고 말하며 살 수 있는 순간이 더러는 더디게, 더러는 힘겹게 온다. 그래도 이제는 뭐 하며 엷은 미소를 띄울 수 있는 시간이 온다. 자, 이 시를 듣고 느낀 점, 뭐 무슨 생각이 드는지, 예, 다, 다 어떤 생각이나 무슨 이미지가 떠오를 수도 있는데 어때요?
이제는 뭐, 뭐, 음, 그러니까 약간 체념?
음, 체념, 음, 느낌으로 느껴지는 게, 아, 이제는 뭐, 어, 근데, 근데 나는 이 시를 상당히 그 희망적으로 쓴 거야.
어떤, 음, 예, 예,
사실은 이제는 뭐가 이렇게 극복?
극복.
어, 일어선.
음, 음,
내가 이제는 뭐하고 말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치유된 상태지.
음, 음,
내가 정말 아프고 못 일어나면 이제는 뭐라는 말이 안 나오, 안 나오지. 근데 아, 이제는 괜찮다. 이제는 내가 딛고 일어났다. 이제는 뭐 그, 그거, 그 일이 괜찮아요. 이제는, 이제는 뭐 다 지나갔죠. 뭐 이렇게 뒷말을 이어갈 수 있는. 근데 사실 내가 이 시를 쓴 이유가 이, 이 시를 쓰게 된 동기가 뭐냐면, 내가 아파트 이제 단지 내에 이렇게 오래 전부터 알고 있던 이제 목사님이 한 분이 계셔. 오랜만에 이제 이 단지 내에서 우연히 마주쳤어. 근데 얼굴 안색이 너무 안 좋은 거야.
그래서 내가 이제 물었지. 아, 무슨 일 있으셨어요? 이렇게 이제 물었더니 그 이제 목사님 말이 자신이 오랫동안 이제 담임 목사로 정말 정말 긴 세월을 성심을 다해서 목회를 해 온 교회가 이제 재개발이 들어가게 된 거야. 그 재개발 들어가기 전까지 막 그 교회를 위해서 그렇게 그 교회가 그 자리를 잡고 막 거기에 어떤 그런 그 어? 교회로서의 그런 모든 것을 그 힘겹게 이제 이렇게 다 해왔는데 그 재개발이 안 들어갈 때는 괜찮다가 재개발이 딱 들어가는 순간에 이제 예, 교회 내부에서 갈등이 생긴 거지 이제. 뭐 몇몇 사람들이 이제 재개발이 들어가게 되니까 뭐, 뭐, 뭐 이권도 생기겠고 뭐 의견 갈등도 뭐 있겠지. 그래가지고 이 목사님을 나가게 만든 거지 이제. 근데 사실 재개발 들어가면 인제야 때가 왔구나. 내가 이제 정말 인제야 이 여기서 이제 교회를 제대로 좀 세우고 이제 목회를 좀 할 수 있겠다. 목사님은 상당히 그랬을 거 아니야. 근데 그, 순, 그 순간에 교회를 두고 나와야 된다는 이 사실이 이 목사님한테는 굉장히 가슴 아픈, 그리고 그것도 거기서 당한 상처가 굉장히 큰, 큰 거지. 배신감, 막 어떤 막 실망 여러 가지가 있을 거 아니야. 그래서 몸이 너무 아팠다는 거야. 너무너무 많이. 그거 내가 못 본 사이에 한 이 년 정도 뭐 하여튼 사람이 완전히 좀 몸이 안 좋게 보이더라고. 그래서 이제 내가 물었는데, 그랬는데 첫 마디가 뭐냐. 이제는 뭐였어. 그 어려운 시간을 아프고 몸 아프고 병원 가고 막 하는데 벤치에서 만나는 그 순간 이제는 뭐 괜찮아요. 이제는, 이제는 뭐 하는데, 아 정말 가슴이 되게 좀 그 단어가 너무 가슴에 와 닿더라고. 그래서 이제는 뭐 마음이 좀 편해졌어요. 그러면서 이제 지금은 많이 몸도 좋아졌어요. 그 상태가 이제 몸이 좋아진 상태인 거야. 그래서 이 단어가 마음이 와 닿아서 내가 이 시를 쓰게 된 건데, 이제는 뭐 다시 한번 읽어볼게. 이제는 뭐 이렇게 말하는 시간이 온다. 살다 보면 이제는 뭐 하는 때가 온다. 이제는 뭐 속에 얼마나 큰 한과 얼마나 많은 분노와 얼마나 큰 슬픔과 상처가 있었는지. 이제는 뭐 라고 말하며 살 수 있는 순간이 더러는 더디게 더러는 힘겹게 온다. 그래도 이제는 뭐 하며 엷은 미소를 띄울 수 있는 시간이 온다.
근데 사실 이런 경험을 해본 사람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. 그 등에 이제 비수가 꽂히는 그런 아픔과 상처가 되어서 아물지 않은 말들, 억울하고 분하는데 분하지만 어쩔 수 없이 당해야만 했던 어떤 그런 부당함, 모욕과 억압, 뭐 아마 지금 이 시간에도 이런 분노와 슬픔과 상처에 힘들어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. 그런데 그러나 중요한 것은 지나간다는 거지. 그러니까 이제는 뭐 라고 말할 수 있는 시간이 꼭 온다는 사실, 이걸 좀 알았으면 좋겠고. 근데 시에도 썼지만 그 시간이 더러는 더디게, 더러는 힘겹게 오지만은 꼭 온다는 사실을, 이게 또 희망을, 어, 희망을 이야기하고 있다. 그, 근데 더러는 더디게, 더러는 힘겹게 오지만 꼭 온다는 사실은 정말 희망이 아닐 수 없다. 이제 이런, 이런 거를 내가 좀 말하고 싶었던 것 같은데, 근데 이제는 뭐 하고 그런 순간이 정말 안 오는 순간도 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갑자기 드네. 그럴까?
그러니까 뭐 이제는 뭐 굳이 뭐 그것에 대해서 뭐 생각하거나 뭐 그게 이제 해결이 됐든 안 됐든 뭐 굳이 생각하거나 그것에 대해서 뭐 꺼내서 이야기하거나 뭐 그럴 필요가 없는 이제 때가 오는 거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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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근데 오기는 오네, 그러니까.
그러니까 어쨌든 그게 이제 뭐 해결이 됐든 안 됐든 시간은 흐르니까 시간이 흘러서 뭐 그거에 대한 가치를 말할 가치를 못 느낀다든지 굳이 말해봤자 소용없는 것 없다는 걸 느끼든지 또 뭐 그냥 말하지 않고 막 그냥 묻어두든지 뭐 그럴 때가 오긴 오겠죠.
안 됐든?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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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렇게 말하는 걸 들으니까 이제 떠오르는 말이 시간이 약이다.
네.
뭐 이런, 시간이, 시간이 흐르면은,
옅어지겠죠. 뭐 뭐든지.
음, 어쨌든, 어쨌든 변화된 상황으로 갈 수, 가게 되고, 어, 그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, 에, 이제 치료해 주는 것들이 이제 뭐 시간도 치료를 치료가 되고, 또 만나는 사람들, 또 그 자연, 이제 산에 가거나 바다를 가거나 이게 이제 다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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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 이제 치료가 되는 그 치료가 되니까 음, 그 어쨌든 어쨌든 그러니까 인생에서 어떤 좀 좋지 않은 그런 일을 당해도 어, 그 몸도 상하고 마음이 병들기도 하겠지만 그냥 그냥 일어난 일은 일어난 대로 흘러가게 두면 흘러가게 두면 돼. 그러니까 내가 거기에 막 집착만 안 하면 돼. 거기에 그냥 멈춰만 있지 않고 그냥 흘러가게 두면 된다. 내 탓으로, 내 잘못으로, 내가 못나서 등등으로 자기 자신을 학대하지만 않으면 이제는 뭐 하는 시간이 온다. 그러니까 제일 안 좋은 게 이게 내 탓이야, 내 잘못이야, 내가 못났어, 막 그냥 자학하는 거지.
그렇죠.
자기를 학대, 자기가 자기를 막 스스로 학대하는 이제 뭐 이렇게만 안 하고 이렇게만 안 하면은 어, 이 되니까 그렇게 안 하고 그냥 그냥 흘러가게 두는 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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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et it go 그냥 <laughs> 그 말이 잘 안 나오는데 그냥 그대로 둬, 그냥 흘러가게 둬. 이제 그러면은 아 이제는 뭐 이런 표현을 할 수 있는 날이 온다. 다 알고 있는 사실이겠지만 <laughs> 그래도 제, 내가 제목을 이걸로 잡았으니까 한번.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더 읽으면 이제는 뭐 이렇게 말하는 시간이 온다. 살다 보면 이제는 뭐 하는 때가 온다. 이제는 뭐 속에 얼마나 큰 한과 얼마나 많은 분노와 얼마나 큰 슬픔과 상처가 있었는지. 이제는 뭐라고 말하며 살 수 있는 순간이 더러는 더디게 더러는 힘겹게 온다. 그래도 이제는 뭐 하며 엷은 미소를 띄울 수 있는 시간이 온다.